네, 모카메이크업 이제 시작을 할 건데요. 선생님, 처음 뭐부터 저희가 시작을 해야 되죠?
네, 처음에 준비하실 게 제가 조금 만들어 왔어요.
네.
이렇게 아주 샤프하고 날렵한 삼각형 모양을 제가 이렇게 접어 갖고 왔는데 요거는 티슈예요.
어? 휴지죠, 휴지. 어.
티슈, 그다음에 요거는 키친타올, 그다음에 이거는 에이포 용지, 그다음에 요거는 신문지 뭐 이렇게 이렇게.
아마 가정에서 편하게 구할 수 있는, 그
아.
네네.
삼각형을 만들 수 있는 얇은 종이면 다 되는 거네요.
네네. 그래서 아주 샤프하고 날렵한 엣지를 얘가 만들 수 있도록 도와줄 거예요.
아.
얼굴에서도 이제 샤프한 날렵한 선을 찾아줄 건데요. 묻혀서 삼각형을 광대에서부터 턱선까지 쭉 만들어주세요.
V를 그려주네요, V를.
그 다음에 요 V존 그림 부위를 톡톡톡톡 지나가면서 이 삼각형 바깥쪽으로는 베이스를 일단 칠하지 마세요.
음. 음.
칠하지 않으시고, 자, 이마선까지 지나갔죠.
오.
다시 오버랩해서 코 능선, 콧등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V존 라인으로 간 요 부분을 뒷부분에 살짝만 연결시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무엇을 하냐면은 요거는 크림 섀도우예요. V존 라인에 그렸던 파운데이션과 오버랩이 되게 만드시면 되는 거예요.
어.
여기 턱선까지 이제 V존 라인까지 이렇게 연결해서 나왔어요.
어.
자, 그 다음에 브러쉬 살짝 묻히신 다음에 눈알하고 연결되는 여기 앞머리 브로우 나 있는 선 있잖아요.
네.
그 선을 기준으로 해서 여기는 blank 비우고, 네, 앞머리 부분하고 콧볼만 살짝 이렇게 해주시면서 나머지 잔여물로 어, 눈두덩이에 이렇게 싹 좀 톤 다운 시켜주세요.
아, 중간은 놔두고. 어.
일직선으로 만든다 해도 동공으로 가면서 살짝 점막하고 만나고 뒤쪽으로 지나가면서 보면은 뜨죠?
뜨네요. 네.
그래서 삼각 지점이 나오게 돼 있어요. 네.
어.
자, 젤 타입 아이라이너를 먼저 제가 손등에 좀 덜고요. 이렇게 갖다 대고 언더 쪽을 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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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슥 만지면 굉장히 클린한 상태를 유지하면서 아이라이너가 그려지죠.
와.
이렇게 되신 다음에 삼각형 딱 그려졌죠?
음.
밑으로 그렸던 라인을 연결해서 아래 underline으로 삼각형을 또 만들어줘요. 어, 펜슬로 꼼꼼하게 아래 underline을 싹 메꿔주세요. 위에
위쪽
어,
점막도 예, 싹
점막도.
무섭다.
메꿔요. <laughs> 자, 카키색을 동공하고 만나는 요 부위에 살짝 블렌딩을 해요. 지금 약간 아이라이너가 지글지글하게 보여지는 요런 느낌을 이 섀도우가 들어가면서 굉장히 소프트하면서 엣지 있는 그리고 되게 부드러운 그런 느낌으로 싹 이렇게. 이렇게 한 다음에 아까 제가 티슈로 이렇게 접어서 아까 발랐던 파운데이션을 살짝 이렇게 묻히셔서 그냥 면봉으로 막 지우지 마시고요. 내가 썼었던 파운데이션으로 발라서 하면은 훨씬 자연스럽게 지워지고 땜빵이 나서 다시 또 그려야 되고 그런 게 좀 덜해요.
맞아. 음.
약간 옅은 색으로 피부톤보다 한 톤 정도 어두운 것 같은 이런 색으로 엣지만 이렇게 누디한 컬러를 사용할 건데요. 치크 컬러를 입술에 이렇게 먼저 발라주세요.
아까 쉐딩으로 쓰셨던 그 컬러인 거죠?
그러니까요.
네, 맞아요. 마무리.
누디하지만 광택이 살짝 있는 요 정도까지 사용하시면 이렇게 해서 완성됐습니다.
음. 어.